우리는 처음부터 하나였습니다. 김천시를 바라보는 정책이 달랐을 뿐 김천에 대한 사랑과 애정은 모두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 김천에 지금까지 경험한 수많은 난관보다 한층 거센 폭풍이 몰려오고 있음을 모두가 공감했기 때문입니다. 진영의 유불리를 넘어 갈라진 민심을 통합하고 실추된 김천의 명예와 위기의 김천의 미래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에 어느 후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야합과 이합집산의 정치라 비난하지 마세요. 각자 꿈을 향해 달려온 시간들을 잠시 멈추는데도 용기와 희생이 따릅니다. 그 희생을 야합이란 단어로 비난하지 마세요. 김천 시민 여러분은 다 알고 계십니다. 세 분의 희생으로 서로 통합하고 함께하는 김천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저도 잠시나마 욕심을 내려놓고 세 분의 후보님과 김천을 위해 함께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